먼저 1번에서는 where 이게 당연히 관계 부사라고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뒤에가 완전한 형태인지 불완전한 형태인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you가 주어야. Would someday 요건 묶어버리고 이거는 부사로 봐야 됩니다. Like까지는 괜찮았어. 이게 동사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묶어서 목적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괜찮은데 문제는 이 have야. 이 have도 동사거든. 그러면 이 have 뒤에도 뭐가 필요하다? 목적어 와야 돼. 쉽게 말하면 목적 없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여기 있는 a position 얘가 선행사가 되는 거지. 따라서 이때는 관계부사를 쓰는 게 아니라 누구 써야 된다? 관계 뭐 대명사를 써야 돼. 그게 뭐다? which. 요게 정답이 되겠죠. 2번을 봅시다. 2번을 보면은 여기서 who에서 자릅시다. Might have the time 자릅니다. 보통 명사에 the를 붙이잖아. 이렇게 time도 앞에 the를 붙였단 말이에요. 이럴 때 the를 붙이게 되면 뒤에서 뭔가가 수식을 하는 구조야. 그러면 help you 하니까 너를 도와줄 시간. 얘가 명사잖아, 그지? 그럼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부정사니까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request라는 단어가 요구하다, 요청하다 이거지. 그 다음에 that 이거 접속사거든. 그러면 앞에가 요구나 요청, 명령, 주장을 나타낼 때 주어 쓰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는 사실은 should라는 조동사가 있었는데 얘가 어떻게 됐다? 생략이 된 거야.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이게 3인칭 단수라서 여기에 뭐 붙여야 되지? S를 붙이는 게 맞겠지, 그지? 그런데 이 should라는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고 보고 얘가 생략된 거야. 그지? 따라서 become 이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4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자, 이게 이제 that이 나오는데 앞에 telling이라고 해서 얘가 말하다야. 그러면 그 뒤에 the person 이게 그 사람에게라는 간접 목적어잖아. 그지? 그러면 이 that 이하는 직접 목적어야. 그 사람에게 네가 you are trying to get to. 원래 보통 get to 하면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도착하다라는 뜻이 돼. 어디까지? point, 지점까지. 네 삶에 있어서. 그럼 요 뒤에도 빠진 게 없습니다. 요까지 동사로 보고. 그래서 이 that은 우리가 접속사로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4번까지는 이상이 없다라고 보고 그 다음 5번으로 한번 가보자.
지금 여기 보면 5번에 if you can find out이야. 네가 어디? 알아낼 수가 있을 때. 그러면 이 find out 동사 뒤에 여기에 if는 접속사로서 쓰이죠. 이렇게 동사 뒤에 if가 오면 얘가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 돼. 그래 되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그런 whether와 같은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되는 접속사야. 그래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너는 알아냈을 때 이 말이겠죠. 그죠? 따라서 여기 if는 접속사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 명사절로. 따라서 이상이 없고, 그 다음 142번으로 한번 가보자. 142번에 보면 처음에 1번에 보면 by which를 묶어 이렇게. 그러면 전치사 관계대명사제. 다시 한번 봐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썼을 때 그 뒤에가 완전한 형태의 문장이 오게 되는데 여기서 occur 동그라미 해라. 이 occur 하면 이거는 일어나다, 발생하다는 자동사기 때문에 그 뒤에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됐나? 목적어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완전한 형태 문장이라서 1번은 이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에도 accepted가 되어 있는데 앞에가 is가 붙었어. 그럼 이렇게 연결해 보면 be동사 다음에 pp 형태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노? 수동이 되어야 될 거 아니야. 맞나? 수동태를 이룬다는 뜻이야. 그럼 수동태는 그 뒤에 목적어를 써서는 안 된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가볼까? Today 이거는 목적 아닙니다. As 이건 접속사죠. 그 다음에 the main force behind, 아, 얘는 전치사겠네. 자, 전치사로 보고 그 다음에 force가 목적어고 behind 이거 전치사죠. 그 다음 evolution 이거 목적어고. 그러면 전치사 목적어, 전치사 목적어는 이건 부사구잖아. 그지? 따라서 목적 없는 꼴이야. 됐나? 그러니까 수동으로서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에도 역시 이제 이게 that이 왔는데 그 다음에 주어죠. 우리가 금방 occur 이게 무슨 동사라고 했지? 자동사라 했지. 그럼 이거 자동사 왔다? 요 뒤에 목적 없습니다. 됐지? 그럼 앞에 있는 동사를 볼까? convince라고 하는 동사야. 이 convince는 신념, 믿음을 준다라는 동사거든. 그러면 people 이거 간접 목적어고. 됐지? 그럼 요 that 이하가 직목이 되면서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는 접속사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맞나? 사람들에게 바로 이 진화라고 하는 것은 일어났었다라는 것을 믿어줄 수 있는 충분한 증거를 모으는 것이다. 이상 없습니다. 그 다음 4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4번으로 갔을 때는 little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원래 보통 little 하면 자, 얘가 혼자 쓰이잖아, 이렇게. 그런데 이 carry가 동사거든. 그럼 뒤에 weight가 무게야. 그러면 이렇게 수식할까 이거죠? 이 weight가 명사애가. 근데 이 명사가 뒤에 단수로 돼 있어. 그럼 얘 앞에가 형용사로 사용이 되겠지. 그 다음 단수의 명사가 오고 이렇게 little이 관사가 없이 혼자 쓰이면 부정적인 뜻을 갖습니다. 거의 무게를 carry, 옮기지 않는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이 명사의 weight가 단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little을 쓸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자, 문제는 이제 5번이 이 답인데 이 왜 5번이 답이냐면 appear 이거 나타나다라는 자동사잖아. 그지? 그럼 주어를 한번 찾아봐라. 주어가 누굴까? 주어는 one important piece of evidence 했을 때 얘가 주어가 되고 여기서 was가 동사가 되겠죠. 이렇게 잘립니다. 그러면 이 that이라는 것이 바로 접속사의 역할을 하죠. 접속사 역할을 하겠지, 그지? 그럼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그러면 이 of이라는 전치사는 이렇게 수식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잘랐을 때 주어가 누구냐면 same basic pattern이라 해서 얘가 주어라. 그럼 얘는 단수로 돼 있잖아, 그지? 그럼 얘가 단수로 돼 있고 appear 하면 얘가 동사기 때문에 자, 단수일 때는 어떻게 할까? 뒤에 s를 붙여야 되겠지. 됐어? 3인칭 단수일 때는 s를 붙입니다. 따라서 5번이 정답이 됩니다.